2020학년도 연세대 정시 원서 접수 기간은 12월 27일부터 31일까지 진행됩니다. 국제계열 자기소개서 제출이 있는데요. 국제계열은 자기소개서 제출을 27일부터 2020년 1월 2일까지 제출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의예과 인성 면접은 1월 11일에 실시됩니다. 체능 계열은 실기시험이 1월 14일과 17일 사이에 진행되고요. 면접시험을 17일에 실시하게 됩니다. 예능 계열 실기시험은 1월 13일부터 18일 사이에 진행되고 국제계열의 면접평가는 1월 18일에 실시합니다. 연세대 정시의 최초 합격자, 그러니까 최초 합격자 정시 발표는요, 2월 4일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월 5일 다음 날부터 2월 7일까지 등록을 마쳐야 되고요. 이 기간 안에 미등록이 발생을 하면 그 이후부터 이제 충원 합격 일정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1차가 2월 8일, 2차가 2월 11일, 3차 13일, 4차 14일 등등으로 해서 6차, 5차까지 15일까지는 이제 공지가 되고요. 그러니까는 이 일정에 맞춰서 내가 추가 합격이 발표가 안 난 상황이면은 그 이후에는 이제 개별 통보가 간다고 하니까 전화 잘 받아야 되는 거죠. 네, 6차 이후부터는. 그러니까 15일까지는 이렇게 공지가 될 수 있고 그 이후에 추가 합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개별적으로 연락이 갈 거니까 사실은 이런 개별 통보가 2월 17일까지는 촉각을 좀 곤두세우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되기도 하죠. 실제 지난해도 학생들이 지원을 해놓고 저 대기 순번 몇 번인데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작년 그 전해의 충원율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돌아갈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되면은 좀 기다리는 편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2월 초까지 계속 연락이 안 왔었는데 2월 초에 연락이 와서 저 등록했습니다. 합격했습니다. 이런 경우들이 꽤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2월 초까지는 잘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대 2020학년도 정시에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의대에서 면접을 실시한다라는 것인데요. 성적 산출에는 반영이 되지 않고 합격이나 불합격의 판정 자료로만 활용되기는 합니다. 적정 기준에 따라서 처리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지원자 한 명을 대상으로 복수의 평가위원이 면접을 실시하는 방식인데 면접의 내용은 자기개발을 통해서 의학의 미래를 선도해가는 글로벌 팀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창의적, 융합적, 비판적 인재를 선발하기 위한 면접이다. 이렇게 제시해 두고 있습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불합격이나 합격의 판정 자료로만 쓰인다라고 하니까 점수에 반영되지 않더라도 사실 중요한 요소죠. 따라서 제시문 기반 면접을 통해서 기본 인성적인 측면까지도 평가한다고 하니 만약에 의예과를 정시로 지원하는 학생들은 올해 연세대 정시에서 면접이 있으니 이를 준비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시에서 선발하는 모집 인원은 지난해에 비해서 125명이 확대됐는데요. 수시 정시를 모두 합쳤을 때 정시 모집 비중이 33.1%로 사실은 꽤 높은 비중으로 정시 선발을 하고 있는 학교 중에 하나죠. 전형 방법은 인문계, 자연계 모두 수능 100% 전형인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국제학부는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국제학부의 경우만 서류 60에 면접 40%의 방식으로 선발을 합니다. 학종평가랑 비슷한 방식, 학종평가나 마찬가지죠. 국제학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 비중을 지난해보다 10% 정도 높여서 선발을 하게 되는데 따라서 올해는 면접이 좀 더 중요해졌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국제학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를 또 만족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국제학부 수능 최저가 이제 국어, 수학, 나, 탐구 1, 2, 4개 과목 합 7 이내거나 또는 수학 가를 응시했을 때 탐구 1, 2, 4개 과목 합 8 이내, 한국사는 1등급, 한국사 4등급, 영어 1등급. 네, 그래서 국제학부를 내가 지원해야 되는 경우는 수능 최저 기준을 충족해야 최종 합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시고 영어 1등급 받아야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류 평가는 학생부와 자기소개서를 활용하는 방식인데요. 정시이지만 따라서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학생부와 자소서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인성과 발전 가능성, 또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을 평가하는 방식이고 학생부 종합전형 방식하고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교과 영역은 학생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만 평가에 반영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따로 증빙 서류를 낸다거나 제출 서류를 낼 수 없다라는 거 체크해 두셔야 되겠죠. 보통 이제 영어 특기자나 이런 특기자 전형 가는 학생들은 이외에 별도 증빙 서류를 내는 수시에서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시도 국제학부니까 당연히 기타 서류, 기타 증빙 자료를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정시에서는 그런 서류를 따로 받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학생부 자기소개서에 좀 집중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면접평가에 또 연습을 좀 많이 해두셔야 최종 합격이 될 수 있겠죠.
제시문 기반 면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서류 확인 문제도 같이 나오니까 이 두 가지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체능 계열 같은 경우에는 실기고사가 포함이 되죠. 그래서 체육교육은 면접이 추가로 실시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정시에서 반드시 응시해야 되는 영역은 다른 이제 학교랑 마찬가지로 자연계열만 수학과 과탐을 응시해야 되는 거, 이거 체크를 해 두셔야 되겠죠. 응시한 두 과목 반영이 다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단 과학 그 선택에 있어서 과학 1, 과학 2 과목의 구분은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물화생지 중 다른 두 과목 선택을 해야 되지만 1, 2 과목에 대한 구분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도 체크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 계열은 한국사 이외 과목이 이제 1000점 만점, 한국사는 10점으로 반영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총 1010점. 그러니까 한국사는 가산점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10점을 받을 수 있는 한국사, 또 이외 과목에서는 이제 국어, 수학, 영어 비중을 놓고 봤을 때 국어 200점, 수학 200점, 영어 100점, 사과탐 100점으로 합산한 600점 만점으로 합산을 해서 반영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국어 영역, 수학 영역 비중은 동일하고 영어와 탐구 영역의 비중도 동일합니다. 지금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 고려대랑 달리 영어 점수가 이렇게 환산 점수로 해서 들어간다라는 점이 좀 다른 부분이었죠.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의 배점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국어가 200점, 수학 300점, 영어 100점, 탐구 100점으로 합산한 총점 900점으로 들어가고요. 그 900점에 비율로 환산을 해보면 수학이 33.3% 정도 비율이거든요. 국어가 22.2%고 인문계열하고 달리 자연계열은 수학의 반영 비중이 조금 더 높고 상대적으로 국어, 영어 비중은 조금 낮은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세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영 비중에서 자연계열, 인문계열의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대학교 2020학년도 정시 모집 인원은 작년보다 확대된 인원으로 선발을 하는데요. 지금 의대의 경우에는 오히려 5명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작년 모집 인원에 비해서 5명 줄어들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수시에서 2월 인원이 얼만큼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정시 모집 인원은 좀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해두셔야 되겠죠. 올해 모집 규모가 가장 큰 학과는 경영학과라서요. 111명을 모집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 경영, 전자전기공학 이런 순으로 정시에서 모집 선발 인원이 좀 큰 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대학교 수시에서 이월되는 인원의 규모는 지난해에 267명이었어요. 그래서 매해 한 300명 가까운 규모로 수시에서 이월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월되는 인원이 좀 많은 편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결과적으로 연세대는 정시 선발 인원이 상대적으로 조금 많은 학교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작년 2019학년도 입시 결과에서 수시 이월된 인원이 가장 많았던 학과는 경영학과였는데요. 30명의 이월 인원이 발생했었죠. 전체 충원율은 46.2%였었고요. 그래서 이런 충원율이나 또 이월 인원 등을 고려해서 올해 연세대 정시에 지원하려는 학생들은 지원 전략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충원율 아까 46.2%라고 말씀드렸는데 보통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 전체 1284명 모집이었는데요. 취합 인원이 593명이 발생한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러니까 비율로 이야기하는 것보다 우리가 인원이 얼만큼 있었다라는 거 보면은 조금 더 감이 더 잘 드시죠. 그래서 최고 이제 모집단위, 최고 선호하는 의예과 같은 경우에도 22명이 추가 합격 인원이 발생했었다라는 걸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원율이 가장 높았었던 학과는 수학과고요. 15명 모집에 18명이 추가 합격 인원이 발생을 했었던 학과이고 120%의 충원율을 보였죠. 지난해 정시 경쟁률은 그 전해에 비해서 조금 하락한 5.01대 1이었는데요. 최종 경쟁률이 조금 하락했었던 상황이고 올해는 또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 계열에서 최고 경쟁률을 보였었던 학과는 교육학부였습니다. 그래서 교육학부가 12.09대 1의 경쟁률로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었던 학과고요. 상위 베스트 5 학과는 그 이후에 국어국문학과, 대기과학과, 천문우주학과, 글로벌 융합공학부 순으로 경쟁률이 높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최저 경쟁률을 기록한 학과는 사학과였고요. 사학과 같은 경우에는 19명 모집에 47명이 지원해서 전체 2.47대 1을 기록했었어요. 최저 경쟁률을 보였었던 학과는 사학과 이외에 간호학과, 인문계열의 간호학과, 또 노어노문학과, 불어불문학과, 실내건축학과 순으로 경쟁률이 낮았었습니다. 주로 이제 어문계열 학과들이 조금 많았었네요. 네, 입시 양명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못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리고 솔직히 자기가 이렇게 연기 있는 게 연출 쪽을 생각해서 글로 간 거긴 한데 고등학교 들어와서 공부를 해보다 보니까.